예, 지금 파이노드를 설치했습니다. 처음 설치했고요. 아, 파이노드, 예, 첫 보상이, 예, 얼마 나왔냐면요. 노드 보상이 처음에 영 점 구공 나왔어요. 저는, 음, 아무것도 없어요. referral도 없고 혼자서 채굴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보시면 아무도 없습니다. 혼자서 채굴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 노드 처음 나온 그 보상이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음, 지금 채굴 속도가 시간당 영 점 영사사칠입니다. 잠시만요. 음, 계산해 볼게요. 영 점 사사칠 곱하기 이십사 시간이죠. 이십사 시간 하면 아, 영 점 영영사사, 죄송합니다. 음, 다시 영 점 영사칠칠, 영사사칠인가?
피자 좀 사갈까?
음, 사사칠 곱하기 이십사 하면 이십사 시간 만에 한 개 채굴되네요.
알겠어. 엄마, 그 토요일 날 갈 때, 어?
그럼 이십사 시간에 하나를, 어, 네, 하나로 계산하고, 어,
아이, 그, <laughs> 뭐 세차요.
하나로 계산하고,
아니, 갖고 가든가. 그냥. 아이, 뭔 세차요.
어, 지금, 뭐야, 지금 이제 오케이엑스, 어, 파이 가격입니다.
그런데. 아, 그럼 택시 타고 가자니까 그게 더 저렴하고 더 편하지.
일 점 일칠사사 달러죠.
하루, 하루가 똑같다니까.
그러면, 음, 계산해 볼까요?
왜 엄마는 그런 걸 고집을 해요?
어, 일칠,
아, 그럼 택시 타는 게 편하지. 왜 남의 차를 그 세차하려고 그래.
일칠, 뭐야,
그게 왜 편해?
오만 원보다 덜 들어.
일칠, 일, 칠, 일 점 일칠사, 일 점 일사사 달러.
그건 네가 알아서 사는 거지. 엄마가 알아서 사는 게 아니잖아. 하루만 끝날 걸 뭐하러 그거를.
아, 이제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일 점 일 달러 네이버에서, 음, 일 점 일칠, 일 점 일칠 달러 하면, 음, 천육백 원, 일 점 일칠 달러 하면 천육백 원이죠. 자, 그러면, 음, 기다려요. 음, 천육백 원. 천육백 원 곱하기 한 달 하면 삼십이죠. 삼십 일 잡으면, 음, 사만 팔천 원. 네. 이, 이, 이제 노드로 사만 팔천 원. 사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. 사만 팔천 원. 감사합니다.